자, 이거 이제 trimmer라는 공구인데요. 흔히들 이제 router라고 알고 있는데 router는 좀 큰 거고 이거는 router라 따지면 hand router입니다. Hand router. 정식 명칭은 trimmer. 본체가 있고 이거 이제 housing이라고 하는데 앞에 정반이 같이 붙어 있는 거, 그 다음에 정반이 없는 거 두 개를 가지고 다니면 아주 활용도가 높아집니다. 왜냐하면 정반이 필요한 게 있고 필요 없는 게 있는데 그때마다 이거를 다 풀러서 이 안에 정반을 빼서 다시 껴서 써야 되는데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그래서 정반이 요 가운데 정반이 달려 있는 거, 정반이 없는 거 두 가지를 가지고 다니면 상당히 편합니다. 그 다음에 날을 교체할 수 있는 렌치, 그 다음 요건 이제 도어 시공할 때 이제 키움, 문틀에 키움 가공하는 거, 그 다음에 도어의 옆에 측면 엣지 가공하는 거, 그 다음에 뭐 이제 일반 경첩 따는 건데 요새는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가 달려있는 요 trimmer 조기대가 이제 필수 구성품이고요. 날은 일반적으로 6mm나 8mm 이런 외날이나 양날을 많이 쓰는데 뭐 이런 가공날들도 다양하게 많이 쓰는 것들이죠. 그래서 이런 세트, 자그마한 세트 하나 가져다니면 날은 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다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이니까. 날을 교체할 때는 홈, 이 안에 구멍 있죠? 눌러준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너무 세게 조여놨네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를 누가 이렇게 <laughs> 시계 방향이 아니고 시계 반대 방향, 죄송합니다. 시계 반대 방향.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. 아주 먹었네요. 그럼 날이 빠지죠? 그래서 원하는 날로 다시 껴주고, 적당한 것 껴주고, 다시 눌러서 임시로 한번 조여준 다음에 다시 힘줘서 한 번 정도만 이런 식으로. 지금 이 복사날은 정반이 필요 없는 날이기 때문에 정반이 안 달려있는 하우징으로 이런 식으로 교체를 해서 쓰면 되겠죠.
끝. 골조로 박스 외형을 잡아놨기 때문에 골조 라인대로 MDF가 싹 짜진다면 타공이 깔끔하게 되겠죠. 그래서 복사날이라는 걸 활용하는데, 기본적으로 날은 지금 가까이 와주세요. 이렇게 밀착이 됐을 때 요 동그란 요 베어링이 요 골조 요 라인에 닿는 면이고, 요 부분이 실질적으로 이 MDF를 갉아먹을 면입니다. 갉아먹을. 예를 들어 날 깊이 조절은 이렇게 된다고 하면 반밖에 안 깎이겠죠. 그러니까 안에 골조가 이 베어링에 닿아야 되고, 이 날은 요거보다 살짝만 더 나가게 깊이 조절을 이 정도로 이렇게 해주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. 이런 식으로 깊이를 맞췄으면 구멍을 하나 뚫어주고요. 구멍을 뚫는 이유는 일단 얘가 들어가야 되니까, 일단 날이 들어가야 되니까 구멍을 하나 뚫어주고, 이 베어링이 골조에 닿으니까 살짝 밀면서 뭔가 멈칫한다. 그러면 그때부터 골조에 이 베어링이 단 겁니다. 그럼 자연스럽게 전진 해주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에 뒤로 자빠지니까 뒤에 사람이나 물체가 없도록 항상 유의를 해주세요. 자, 골조 모양대로 그대로 까졌죠.